세상 간단한 여름 반찬 오이 오이고추를 씻은 후 꼭지 따고 썰어주세요.
고추무침.
양파도 한입 크기로 썰어주세요. 오이고추와 양파를 같이 담고 된장 한 스푼, 매실청 한 스푼, 알룰로스 한 스푼, 마늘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참치액젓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 섞어 섞어 섞어주세요. 양념을 모두 넣고 골고루 무친 후 깨 한 스푼 넣고 또 골고루 무쳐주세요. 완성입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세상 간단한 반찬 오이고추무침 해보세요.